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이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에 시작하는 월요일, 어떻게 힘차게 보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아, 저는 오늘 횡성에 있는 태기산을 찾아왔습니다. 아, 팔백팔십삼 미터에서 이제, 어, 또 정상까지 올라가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풍력 발전이 굉장히 원활하게 잘 돌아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아, 생각보다 월요일인데도 예, 찾는 이들이 의외로 어, 많았습니다. 아, 이 나무에 아주 어, 눈꽃이 피어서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어제 잘 보내셨나요? 제가 이 정상에서 아래를 바라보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예, 방문했습니다. 아, 아, 벌써 시창작 토크가 구백, 어, 구백십팔 회, 예, 구백십팔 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오늘도 힘차고 활기찬 그런 월요일이 되시고 한 주간의 즐거움이 가득한, 또 보람과 희망이 가득한 그러한, 어, 월요일이었으면 하는 바람을 기도해 봅니다. 아, 바람도 사람도 눈도 가득한 태기산을 찾았습니다. 아, 너무 모습이, 아, 아, 아주 아래 동네하고는 전혀 다른 그러한 모습이죠. 산 아래의 모습과 산 위의 모습이 이렇게 다르다는 것, 누구나 알고는 있지만 그 범접할 수 없는 시간들 속에 우리는 항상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곳의 모습을 또 경치를 전달해 드리는 그러한 보람으로 이곳에 왔습니다. 아, 오늘 오늘 저는 <clears throat> 아침에 수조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제가 수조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수조, 다선 김승호. 작지만 살만합니다. 아직 어린 금붕어들의 공간, 햇살 잘 드는 자리에서 쉼없이 움직이는 모습이 귀엽기만 한 건 아닙니다. 어찌 보면 수조 속 삶이 그들의 운명이라 소소한 일상에서 열심히 내일을 위해 뛰며 발부둥치는 하루가 성과와 보람으로 다가온다면 세상이라는 커다란 수조 속에서 우리가 이룰 것과 얻을 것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 예식장에서 소망과 기쁨을 나누고 장례식장에서 위로와 슬픔을 나누다가 문득 떠오른 수조가 예쁜 것처럼 우리 삶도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네, 오늘 <clears throat> 오늘의 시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사실 어, 숨가쁘게 올라왔습니다. 또 아무도 없는 이곳의 모습, 그러한 모습을 담고 싶은 욕심이 있었습니다. 아, 저 정상까지 제가 과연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오 년의 꿈과 희망을, 모든 아픔과 시름을 털어버리시라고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곳을 찾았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또 오늘 이러한 모습들 속에서 아 이제 삼 호기 예, 포스코 건설에서 만들었군요. 삼 호기 앞입니다. 하, 오늘도 힘찬 하루 속에서 건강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기산에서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